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식 환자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천식은 기관지가 민감해져 숨쉬기 힘들어지는 만성호흡기 질환입니다. 기침, 호흡곤란, 가슴 답답함이 주요 증상이죠. 전 세계적으로 약 삼억 명이 천식을 앓고 있다고 해요. 완치는 어렵지만 적절한 관리로 증상을 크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습관이 중요한데요. 오늘은 천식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생강. 생강은 천식 환자에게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생강에 함유된 진저롤 성분은 기도의 염증을 줄이고 호흡기를 진정시켜줍니다. 따뜻한 생강차로 마시면 목도 편안해지고 천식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 사과. 사과는 천식 예방과 관리에 탁월한 과일입니다. 사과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 성분이 폐 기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껍질까지 깨끗이 씻어 먹는 것이 좋아요. 삼. 시금치. 시금치는 마그네슘과 비타민씨가 풍부한 천식 환자의 친구입니다. 마그네슘은 기관지를 이완시켜 호흡을 편하게 해주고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즐겨보세요. 사. 마늘. 마늘은 강력한 항염증 작용으로 천식 증상을 완화합니다. 알리신 성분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호흡기 건강을 지켜줍니다. 생으로 먹기 부담스럽다면 요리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오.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은 기도의 염증을 줄이고 폐 기능을 개선합니다. 특히 연어와 고등어는 천식 환자에게 추천하는 생선입니다. 주 이, 삼 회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음식 이외에도 꾸준한 운동은 폐활량을 늘리고 기관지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적절한 실내 온도와 습도 유지는 기관지를 편하게 해줍니다. 미세먼지 마스크 착용과 반려동물 털 관리에 신경을 쓰고 담배는 기관지를 손상시키는 가장 큰 적입니다. 금연하세요.